천구백팔십팔 년에 나온 기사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최근 강원도에서는요, 식용 네모를 키워 짭짤한 소득을 올리는 주민이 늘고 있다. 작은 공간에 난방시설만 해놓으면 큰 자본과 특별한 기술 없이도 네모를 키울 수 있다는 것이다.
정답.
자,
정답.
박명수.
버섯.
아닙니다. 특히 우리나라 관광호텔에서 해외 고급 요리인 네모 요리가 각광을 받고 있어서 전망이 밝다. 당시 부업으로 짭짤한 수입을 올렸던 이것 사육, 과연 뭘까요?
사육?
그렇죠.
이거 사육?
사육이라면 동물이라는 거죠.
동물, 오케이.
해외 고급 요리. 와.
난방시설.
자, 이거 말이죠.
난방시설.
해외 고급 요리.
그냥 동물 아무나 해봐.
정답.
예.
한우? 한우?
해외.
한우 아니죠.
아, 해외.
이거 말이죠. 크지 않은 데에서 아주 작아요.
이제 알 것 같은데?
아우, 박명수!
아, 형님.
이거.
정답!
네.
마나빈스 봉주. 달팽이. 달팽이.
달팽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브라보!
Take it easy.
이게 우리나라에 이제 달팽이 양식이 들어온 건 팔십 년대 초반인데요. 이때 프랑스 요리가 많이 각광을 받으면서 달팽이 많은 사람들이 키웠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다음 갑니다. 예.
Nice! 박명수 화이팅!
박명수 화이팅!